올렸어요. 야, 리얼 라브포 파5에서 two on 했습니다. 바로 홀컵 옆에 붙었고요. 이 라인이 이거 아까 전에 연습 삼아 쳤는데 너무 똑바로 가더라고요. 리얼 라인 공 너무 좋아요. 지금 이글 퍼트입니다. 이글 펫. 자, 라인 보고요. 자, 복면이가 올해 첫 이글을 할까? 라인이 조금 있어요. 근데 이거 라인을 잘 보고 공만 제대로 하면 그냥 무조건 들어갈 것 같아요. 나이스! 아! 야, 리얼 골프공. 아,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, 공. 아, 대표님. 아, 드디어 올해 첫 이글을 했습니다. 이글. 나이스!